황혼이란 해가 지고 어스름해질 때를 말합니다. 이는 곧 사람의 인생이 한창인 시기를 지나 저물어가는 상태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기도 합니다. 화려했던 시절의 시간은 지나가고 앞으로 남은 인생이 짧게 느껴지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남아있는 시간이 짧다고 해서 삶에서 느껴지는 연륜이나 지혜는 결코 무시할 수 없습니다. 오늘은 어느 팔십 대 노인이 전하는 인생 조언에 대해 준비했습니다. 그럼 함께 들어보시죠. 인생이 공평할 것이라고 기대하지 마라. 삶은 공평하지 않으며 힘들고 예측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꿈이나 목표를 달성할 수 없다는 의미는 아니다. 그것은 단지 열심히 일하고 인내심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것을 믿고 꾸준히 할 수 있다면 당신이 원하는 것이 좋은 때에 다가올 것이다. 사람을 대하는 능력을 길러라. 어떤 직업에서든 성공의 팔십 퍼센트는 사람을 대하는 능력에 달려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세상의 거의 모든 직업에는 어떤 방식으로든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일이 포함된다. 고객이든 직원이든 다른 기업이든 마찬가지이다. 그러므로 사람을 잘 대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성공하지 못할 가능성이 크게 된다. 초대를 받았을 때에는 칭찬해라. 당신이 누군가의 집에 손님이고 그들이 당신을 위해 요리를 해준다면 항상 예의를 갖춰야 한다. 감사의 마음을 담아 식사를 칭찬하면 식사를 준비한 후에도 상대는 기분이 좋아질 것이다. 아이들을 보면 손을 흔들어 줘라. 아이들은 웃는 것을 좋아하고 손을 흔드는 것을 좋아한다. 아이들에게 손을 흔들어 주면 하루가 좋아질 것이다. 힘든 노력이 필요하지 않으니 아이들에게 행복한 하루를 선사해라. 축복을 세워보는 시간을 가져라. 당신이 인생에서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 항상 감사해야 한다. 당신보다 훨씬 적게 가진 사람들도 있다. 그러니 당신이 살고 있는 집, 당신이 가진 직업, 당신과 함께하는 가족, 당신이 먹는 음식에 대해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져라. 사랑을 위해서만 결혼해라. 다른 이유로 결혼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사랑하는 마음 없이는 결혼 생활이 지속되기 힘들며 대립하는 상황이 생기면 쉽게 포기하게 된다. 조건이 아니라 사랑하는 마음으로 결혼한다면 고난과 역경도 함께 이겨나갈 수 있다.
아주 작은 선행이라도 베풀어봐라. 대부분의 사람은 사는 게 퍽퍽해서 남을 도울 시간도 돈도 없다고 말한다. 그러나 최소한의 노력으로 누군가의 하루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나면 나 또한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내게 된다. 직업에 편견을 갖지 마라. 직업이 얼마나 하찮은지에 관계없이 생계를 위해 일하는 모든 사람을 존중해야 한다. 그 사람들은 최선을 다해 일한다. 그들은 존경받을 자격이 있다. 메모하는 습관을 가져라. 침대 옆 탁자 위에 메모장과 연필을 놓아두어라. 좋은 아이디어는 불시에 찾아온다. 이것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사실이며 실제로 부자들은 그때그때 메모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다. 가끔은 경치 좋은 길을 택하는 것도 좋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는데 가장 빠른 선택을 해야 하는 것처럼 길들여지고 사로잡혀 있다. 느리더라도 경치 좋은 길을 택하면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끼고 마음도 한껏 풍요로워진다. 좋아하는 음악으로 하루를 시작하자. 연구에 따르면 잠에서 깨어난 후 처음 이십 분 이내에 듣는 내용이 나머지 하루 동안의 기분에 큰 영향을 준다고 한다. 아침에 일어나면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보자. 의미를 담아 악수해라. 사람들에게 의미 있는 인상을 남기려면 진심을 담은 악수가 필요하다. 진심이 없는 악수를 받은 상대방은 그 누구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는다. 대화를 할 때는 사람의 눈을 바라봐라. 좋은 인상을 남기는 악수처럼 사람들의 눈을 바라보는 것은 상대방과 좋은 관계를 형성하게 된다. 이는 당신이 진지하고 열정적으로 경청하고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고 싶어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다. 비밀을 반드시 지켜라. 비밀을 유지한다는 것은 자신이 속한 사람들의 눈에 항상 신뢰를 받고 다른 사람의 감정에 해를 끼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한다. 내민 손은 받아들여라. 우리 모두는 인생에서 도움이 필요하다. 우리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하더라도 우리 스스로 모든 것을 할 수는 없다. 누군가가 당신을 도와주겠다고 제안한다면 친절하게 받아들여야 한다. 거절하지 말고 감사하게 받아들여라. 용감해져야 한다. 그렇지 않더라도 그런 척 해야 한다. 인생은 용감한 사람을 선호한다. 그러니 용기를 내야 한다. 사람들이 당신 안에 있는 두려움을 보게 하지 말아야 한다. 그들은 당신의 약점을 노리고 있다. 냉소적인 말은 가급적 하지 마라. 농담도 차가운 말투로 하면 상대의 오해를 살 수 있다. 항상 냉소적으로 말하면 누구도 행복하게 만들 수 없게 된다.
인생의 배우자는 신중하게 선택해야 한다. 이 한 가지 결정에서 당신의 모든 행복과 불행의 구십 퍼센트가 나올 것이다. 이것은 다들 알다시피 분명한 사실이다. 배우자뿐만 아니라 친구들도 신중하게 선택해야 한다. 당신이 대부분의 시간을 함께 보내는 사람들은 당신의 행복에 기여하기도 하고 가치를 떨어뜨리기도 한다. 좋은 일을 하는 습관을 들여라. 그러나 남에게 인정받으려고 선의를 베풀지는 마라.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은 실제로 놀라운 느낌이다. 매일 누군가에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작은 일이 있다. 자의로 사람들을 위해 좋은 일을 한다면 달라진 나 자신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누군가의 희망을 전부 빼앗지 마라. 그것은 그들이 가진 전부일 수도 있다. 사람들에게 무언가를 할 수 없다거나 꿈이 불가능하다고 절대 말하면 안 된다. 희망은 아름다운 것이다. 누군가가 무엇을 하고 싶어 하든 상관없이 누군가의 마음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말아야 한다. 아이들과 재미있게 놀아줘라. 아이들과 게임을 할 때는 아이들이 이기게 해주는 게 좋다. 그들에게 행복감을 느끼게 하고 재미있는 시간을 선사해줘라. 그리고 아슬아슬한 승리로 성취감도 느끼게 해주는 게 좋다. 사람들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되 세 번째 기회는 주지 마라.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다. 한두 번의 실수는 이해해 줄 수 있지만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면 그것은 더 이상 우발적인 실수가 되지 않는다. 더 이상의 실수는 실수가 아니라 고의가 되어버린다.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표현해라. 말하지 않아도 알아주길 바라는 것은 바보 같은 짓이다. 당신의 인생에서 당신이 아끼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보여주고 표현해라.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낭만적인 말을 해봐라. 그들은 그것을 매우 고맙게 생각하고 행복해 할 것이다. 긍정적이고 열정적인 사람이 되라. 긍정적인 태도는 자신의 행복, 마음 상태, 성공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그 에너지를 전달한다. 이 말을 꼭 기억하길 바란다. 긴장을 풀고 안심해라. 삶과 죽음의 문제를 제외하고는 생각만큼 중요한 것은 없다. 긴장은 사람의 마음을 불안하게 만든다. 그냥 긴장을 풀고 편히 쉬는 것이 좋다. 당신의 삶에 실제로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 상황에 대해 너무 걱정하면서 살 필요는 없다. 중요한 순간에는 전화는 잠시 잊어둬라. 전화기란 우리의 편의를 위해 존재하는 것이지 발신자를 위한 것이 아니다. 종종 사람들은 중요하고 소중한 순간을 전화 때문에 놓치기도 한다. 당신이 사업가일지라도 자녀의 생일 파티에 참석 중이거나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낼 때는 그 시간에 집중해라.
친구에게 비밀을 말하기 전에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비밀을 공유한다는 건 친밀감을 높이기도 하지만 약점이 될 수도 있다. 친구에게 비밀을 말해버리면 불편한 상황에 놓이게 될 수도 있다. 비밀을 모르는 것보다 아는 것이 정말로 더 좋을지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잃을 것이 없는 사람을 조심해라. 세상에는 잃을 것이 없는 사람들이 있다. 그들은 오늘만 생각하고 내일은 생각하지 않는다. 가장 위험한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이다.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을 부끄러워 마라. 당신이 아끼는 사람들에게 당신이 그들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은 너무나 간단한 몸짓이며 아주 큰 영향을 미친다. 누구도 혼자서는 성공하지 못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우리 모두는 인생에서 작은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다. 도움받는 것을 미안해하거나 부끄러워하는 사람들도 있다. 그러나 남이 도와줄 때에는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감사함을 잊지 말고 반드시 표현하면 된다. 당신의 행동에 책임져야 한다. 다른 사람이 당신의 인생을 선택할 수는 없다. 인생에서 당신의 태도는 당신의 전반적인 성공과 행복에 매우 중요하다. 당신 인생은 당신 본인의 것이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의 인생을 선택하게 만들어서는 안 된다. 대담하고 용기 있게 행동해라. 인생을 돌아봤을 때 후회 없는 삶을 살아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한 일에 대한 후회보다 마음만 먹고 하지 못한 것에 대해 더욱 크게 후회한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